안녕하세요. 난사랑케이입니다. 오늘은 혈관 청소부라고 하는 요 비트를 가지고 무침을 해 보겠습니다. 너무 빛깔이 예쁘죠? 비트를 삶아 보는데 소금을 좀 넣고 이렇게 비트를 잘라서 삶아 주세요. 비트 무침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삶아주세요. 를 이십 분 삶았습니다. 계속 끓였어요. 이렇게 꾹 누르면 푹 안 들어가고 빡빡하게 젓가락이 들어가면 다 됐습니다. 이제 건져서 식혀주세요. 그리고 비트를 이십 분 삶아서 식혔습니다. 뜨거우니까 이렇게 해서 요거 껍질을 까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겨도 까지고 도마도 껍질처럼 이렇게 까지고 이렇게 칼로 삶아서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껍질만 이렇게 해서 채로 채칼로 밀어도 되고, 그리고 삶아서 부드러우니까 많이 하는 거 아니니까 그냥 칼로 채 쳐주세요. 아주 양념 초간단 두 가지밖에 안 들어갑니다. 양념은 이렇게 깨끗이 손질한 다음에 요거 이렇게 지금 썰면서 하나 드셔보시면 맛있어요. 살짝 약간 단맛이 돌면서 다른 맛은 아무것도 안 나요. 향도 맛있습니다. 이렇게. 아, 너무 곱지요? 이렇게 이제 비트를 무쳐 보겠습니다. 요리 중에 제일 간단한 요리입니다. 영양소는 만점이고요. 우리 몸속의 혈관을 깨끗이 청소해 준다는 이 비트 들어가는 거 소금 한 티스푼만 넣겠습니다. 간은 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살살 묻혀주시고, 그리고 간은 소금으로 했고요.
조미료는 뭘까요? 조미료는 요 땅콩 부신 거, 땅콩 부신 것을 이렇게 넣습니다. 요것만 넣으면 끝입니다. 요거는 채소기 때문에 단백질이 없지요. 그래서 땅콩을 이렇게 함께 넉넉히 넣어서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이렇게 하면 다 끝난 겁니다. 아주 초간단이지요. 비트 무침 이렇게 해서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요. 깔끔합니다. 담백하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비트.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